하나, 둘, 셋, 점프. 됐다. 잠깐, 어디로 가야 돼? 어, 왔어! 왜 이거 나무 안 걸리는 거네? 와, 이거 페이크 봐라? 떨어질 뻔했네, 씨. 어, 야!
Pain has an element of blank. It cannot recollect when it began, or if there were a day when it was not. It has no future but itself. Its infinite realms contain its past, enlightened to perceive new periods of pain.
아.
Emily Dickinson.
아, 그래요? 일단은 당근님 그 주장이 아니더라도 일단은 쿨케 대몽이면 죽일 만한 가치는 있어요. <laughs> 얘는 죽여야 돼.
왜냐면 그때 그 다음에 좀
<laughs> 얘는 들을 필요도 없어. 그냥 죽여.
아, 이겼다. 나이스 조.
크로시스.
이걸 매단다고?
그것만큼 알아줬으면 해. 뭐 이제 와서 이런 얘기하기엔 너무 늦었을지도 모르지만 가자, 앞으로. 이 큰 문은 네가 열었다. 이 앞에는 분명 너에게 중요한 무언가. 혀 깨물었어. 혀 깨물었어. 존나 아파. 아파. 아, 씨발.
아니.
아.
방금 불나방 뭐예요?
라이즈를 죽여야 될
뭐야, 나 피 왜 이래?
뭘 말할까? 야, 그부 여기 있다. 그부 집 간다. 내가 할게. 아, 씨발, 나 끊겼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집 갔어.
아, 좆됐다.
아씨.
아, 나 죽었다.
아, 나갔다 이거.
나 씨발 왜 이 끊기냐고.
존나 아깝다.
아, 까비. 와, 진짜 아깝다.
아, 나 클릭 잘못해가지고 귀환이 끊겼어.
까비, 까비. 아.
할걸.
이거 칼리스타 드립니다.
이거 칼리 드립니다.
존나 힘들었어요. <laughs> 존나.
딱 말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있지, 쓰다듬어줘. 안 돼? 그럼 하나 줘. 그것도 안 돼? 그럼 뽀뽀해줘. 그것도 해줘, 해줘. 하, 그냥 내가 하지 뭐.
저 사람.
너 오른쪽?
어. 나를 쏘네?
오늘 조금 돌아서 가야겠구만. 쟤 차 없는 찐 따라서 그래. 뭐야?
와우! 여러분!
와우!
우와! 여러분 클립각! 오! 오! 개잘해! 오, 개잘해! 오!
것 같아요. 영혼이 없다뇨. <gasps> 은홍님 2,000원 진짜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와, 노래 개 좋아. 와, 내려간다, 내려간다. 와, 내가 잠깐만. 아.
또 내려간다 바닷속으로 납작하게 엎드려 있는.